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의 주인공은요. 바로 사랑에 푹 빠진 야곱이랍니다.
네, 그런데 그 사랑 때문에 아주 그냥 깜짝 놀랄 만한 일을 겪게 되죠.
할아버지 Joel이 손녀 조이에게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 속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볼게요. 조이야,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야곱은 다시 힘을 내서 먼 길을 걸어갔어. 드디어 동쪽 땅 어느 우물가에 도착했단다. 거기서 야곱은 운명의 여인을 만나게 돼. 바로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이었어. 야곱은 라헬을 보자마자 너무 반가워서 우물 입구를 막고 있던 무거운 돌을 번쩍 들어올려 양들에게 물을 먹여주었단다. 그러고는 엉엉 울며 자신이 친척임을 밝혔지. 긴 여행의 외로움과 안도감이 섞인 눈물이었을 거야. 외삼촌 라반은 조카 야곱을 반갑게 맞아주었어. 야곱은 그곳에서 한 달 동안 지내며 일을 도왔는데 라반이 품삯을 주겠다고 했단다. 야곱은 라헬을 보자마자 사랑에 빠졌거든. 그래서 삼촌, 저는 라헬을 사랑해요. 라헬과 결혼하게 해주시면 7년 동안 삼촌을 위해 공짜로 일해드릴게요. 라고 제안했어. 조이야, 7년은 정말 긴 시간이잖아? 그런데 성경은 야곱이 라헬을 너무 사랑해서 그 7년을 며칠처럼 여겼다고 말해. 사랑의 힘은 정말 대단하지. 드디어 7년이 지나고 결혼식 날이 되었어. 잔치를 하고 신방에 들어갔는데 다음 날 아침에 눈을 떠보니 옆에 있는 신부가 라헬이 아니라 언니 레아인 거야. 깜짝 놀란 야곱은 삼촌에게 따졌어. 삼촌, 어찌하여 저를 속이셨나요? 저는 라헬을 위해 일했잖아요. 그러자 삼촌 라반이 능청스럽게 대답했단다. 우리 동네에서는 언니보다 동생이 먼저 시집가는 법이 없단다. 야곱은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자기가 삼촌에게 똑같이 속임을 당한 거야. 결국 야곱은 라헬하고도 결혼하기 위해 울며 겨자 먹기로 7년을 더 일하기로 약속했어. 야곱은 예쁜 라헬만 사랑하고 언니 레아는 사랑하지 않았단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받지 못해 슬퍼하는 레아를 보고 계셨어. 그래서 레아에게 아기를 쑥쑥 낳게 해주셨단다. 레아는 아들을 낳을 때마다 남편이 나를 사랑해줄까 기대하며 이름을 지었어.
보라 아들이다라는 뜻의 르우벤, 들으셨다는 뜻의 시므온, 연합한다는 뜻의 레위, 그리고 넷째 아들 유다를 낳았을 때는 이제는 남편을 바라보기보다 하나님을 찬양하겠어요 라고 고백했단다.
아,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네요.
그렇죠.
라헬을 너무 사랑해서 그 7년을 며칠처럼 여겼다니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지 정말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데 결혼식 날 아침에 와, 얼마나 놀랐을까요?
정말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사랑하는 라헬인 줄 알았는데 언니 레아였다니 외삼촌 라반에게 완전히 속은 거죠.
네, 결국 라헬과도 결혼하려고 7년을 더 일해야 했어요.
아, 그러니까 총 14년이네요.
맞아요. 그래서 야곱은 아내가 둘이 되었지만 성경을 보면 예쁜 라헬만 더 사랑했다고 나와요.
아, 레아는 정말 마음이 아팠겠어요.
네, 정말 슬펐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슬픈 마음을 다셨던 거죠.
그렇죠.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를 불쌍히 여기셔서 레아에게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라는 네 명의 아들을 선물로 주셨답니다.
4명이나요.
그런데 이 이야기에는요, 아주 중요한 비밀이 하나 숨어 있어요.
비밀이요? 어떤 거죠?
혹시 야곱이 예전에 아버지를 속였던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아, 네, 그럼요. 눈이 어두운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이 받을 축복을 가로챘잖아요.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야곱이 캄캄한 밤에 그 어둠 속에서 외삼촌에게 똑같이 속임을 당한 거예요.
아, 그러네요. 자신이 이용했던 그 방식 그대로 당했군요. 와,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정말 딱 생각나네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게 뭐 하나님이 야곱을 벌 주셨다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요.
아, 그런 게 아닌가요?
네, 그의 잘못을 깨닫고 더 좋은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뭐랄까 훈련시키시는 그런 과정이었던 거죠.
아, 훈련의 과정이었군요.
그리고 하나님이 레아를 돌보신 부분은 정말 감동적이에요.
맞아요.
사람들은 다 겉모습만 보고 라헬을 더 좋아했지만 하나님은 외롭고 슬픈 레아의 그 마음을 알아주셨잖아요.
정말 놀라운 건요.
네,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위한 아주 특별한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걸 꼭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큰 위로가 되네요. 자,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은 마음속으로 무엇을 결심했나요?
네.
저는 거짓말하지 않고 언제나 정직하게 행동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좋은 결심이네요. 이제 우리 함께 오늘의 이야기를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야곱이 라헬을 사랑해서 7년을 며칠처럼 보낸 이야기를 들었어요. 저에게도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예배드리고 말씀 읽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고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야곱이 삼촌에게 속는 것을 보며 거짓말은 결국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배웠어요. 저는 언제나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어린이가 될게요. 그리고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한 레아를 위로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외롭거나 친구들에게 인기가 없을 때도 저를 가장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할게요.
우리의 참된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레아는 아들을 넷이나 낳았는데 야곱의 사랑을 듬뿍 받던 라헬은 아직 아기가 없었어요.
네, 라헬의 마음은 정말 어땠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두 자매 사이에 벌어지는 정말 치열한 아기 낳기 시합 이야기가 펼쳐진답니다. 기대해 주세요.